옹금아, 너 이제 여드름 짤 거야. 여기 여드름 났잖아? 이거 언제 났어? 뭘로 짜지? 울어? 어디냐면 여기야. 대박이지?
어디?
여기. 보여?
어.
내가 눌러볼게. 대박. 터졌어. 아파? 아파. 피나. 미안, 미안. 잠깐만. 아, 됐어. 손님 오셨어요? 아, 환자분? 환자분 경과 한번 보실게요. 톡 좀 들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좋아지셨네요. 뒤쪽 턱 아닌가? 여긴가? 아, 여기다. 아, 많이 좋아지셨어요.